본문에서 충실하게 주제를 묵상하면 회개치 아니하면 망하리라. 회개치 아니하면 망하리라. 이 똑같은 메시지가 3절과 5절에서 두 번 반복됩니다. 그만큼 회개를 강조한 말씀입니다. 우리 먼저 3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짧은 본문이지만은 이 본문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의미가 매우 심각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은 환경에서 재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 재난을 당할 때에 믿음의 사람들은 간혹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슨 죄 때문에 저런 어려움을 겪게 되는가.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런 생각을 늘 갖고 있었습니다. 어떤 장애의 문제를 볼 때 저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에 저렇게 됐습니까? 자기의 죄인가요? 아니면 부모의 죄인가요? 그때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어느 누구의 죄의 탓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재난 현장을 소개합니다. 그 첫 번째가 1절입니다. 1절 말씀에 보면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저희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고하니, 예루살렘 성전에 예배하러 왔던 갈릴리 사람들, 그들이 무참하게 학살당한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어떤 때는 3,000명, 어떤 때는 2만 명, 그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그 피를 제단에 바쳤던, 왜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로마가 팔레스타인 지역을 지배하고 있는 식민지 국가로서 자기의 영도력을 과시하기 위한, 마치 북한에서 김정은이 세습 통치를 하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무조건 잡아옥에 가두고 심지어 죽이는 이런 아주 비참한 역사. 그런데 그들이 죄가 많아서 그런 억울함과 고통을 받는 것이 아니다. 너희도 이 다음에 회개하지 않으면 그와 같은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 4절에도 보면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실로암에 연못이 있는데 거기에 탑을 세우다가 그 공사하던 것이 무너져서 18명의 사람이 압사해서 죽었다고 하는 사고입니다. 이런 사고를 당할 때 사고 당한 사람이 죄가 많아서 그런 어려움을 겪는 것이 아니다. 그건 재난이다. 지진이 일어날 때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함께 거주하는 지역에 지진이 나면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 구분하지 않는다고 하는 겁니다. 재난이 일어나면 누구나 다 재난을 당한다. 그러나 이것보다 더 무서운 것은 앞으로 더 큰 재난. 어떤 재난을 말씀합니까? 반드시 심판의 때가 있는데 그 심판의 때에 그때는 누가 이 재난을 경험하게 되느냐? 회개하지 않는 사람. 그러므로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게 될 것이라고 선포하신 겁니다. 회개를 강조한 것이지 재난에 죽은 사람들이 무슨 죄로 말미암아 죽었는가, 이것을 의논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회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회개를 오늘 두 가지로만 좀 요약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회개는 방향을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삶의 목표가 바뀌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3장 14절에서 이 방향을 바꾸는 삶의 목표, 신앙의 목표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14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아멘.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우리 주님의 그 부름에 따라서 우리가 가야 할 하나님의 나라, 이 땅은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그러니까 방향을 바꾸는 것이 회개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육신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거주하기 때문에 때로는 육신적인 것이 내 생각이나 내 삶을 먼저 주관할 수 있습니다. 그건 누구나 다 동일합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무너지지 말고 우리의 목표, 우리의 방향은 푯대가 어딥니까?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다. 이 땅의 부귀영화가 아니고 이 땅의 입신 출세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바라보며 가는 것. 그래서 삶의 방향, 삶의 목표를 바꾸는 것, 그것을 회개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회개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우리가 중심을 잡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오뚜기라고 하는 그 장난감을 보면 그저 막 마구 집어 던져도 막 흔들리다가 자기 자리를 잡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무게 중심이 분명하기 때문에, 무게 중심이 그 맨 아래에 딱 버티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집어 던져서 흔들어도 흔들거리기는 하지만은 쓰러지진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중심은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로마서 14장 8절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이 땅에서는 우리가 병에 걸려서 신음하며 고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병이 고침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팬데믹에 의해서 많은 사람이 세상을 떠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또 팬데믹을 이기고 다음 단계로 나가기도 합니다. 살았기 때문에 은혜고 죽었기 때문에 저주가 아니라 살아도 주를 위하고 죽어도 주를 위한다. 예?
우리의 목표가 이미 방향이 결정됐기 때문에 중심을 잡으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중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성전에 제사하러 왔다가 그 로마의 압제하에서 수많은 갈릴리 사람들이 피를 흘리고 제단에 바쳐진 것, 그들이 죄 때문이 아니다. 실로암 망대를 건축하다가 무너져서 18명의 사람들이 압사해서 죽은 사고, 그들이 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다. 재난은 누구나 당할 수 있다. 그것은 세상의 재난이고 마지막 심판의 재난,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기고 나갈 수 있느냐? 그것은 회개하지 않으면 망할 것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강조하신 주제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요한계시록 2장 5절에 보면 에베소서 교회를 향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어떻습니까? 처음 믿을 때의 그 믿음, 처음 사랑의 그 감격, 미국으로 떠나면서 어떤 다짐들을 했을 겁니다. 그 다짐이 지금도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는가? 그것을 다 잊어버렸다고 하면 다시 되찾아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의 방향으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우리가 회복하는 것, 바로 이것이 회개하라고 하는 오늘 묵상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아침에 다시 한번 회개의 영을 간구하고 처음 사랑과 처음 믿음을 회복하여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믿음의 모습을 회복하는 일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공의는 죄악된 것을 완전히 소멸하고 새로운 것을 세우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당장 이렇게 새로운 것을 세우지 않는 까닭은 이 땅에 아직도 구원받아야 할, 구원해야 할 수많은 영혼 생명들이 있기 까닭입니다. 먼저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구원의 은혜로 덧입혀 주셨사오니 오늘도 이 은혜 힘입어 먼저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게 하시고 믿음을 회복하여 이 땅에 사랑의 믿음의 신앙의 그루터기가 되어져서 싹을 내고 열매를 맺는 일에 전진하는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